좀 뭔가 아닌 것 같긴 해.
조언이 필요한가?
그 wisp 잘 피하세요, 알아서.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아, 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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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튕겼다고 뜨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키퍼 내려온다.
조언이 필요한가?
어, 상관없어. 어차피 사냥 끝.
그냥 나 무시한다, 무시한다 그러면? 나, 나 소닉 괴롭힐게 그러면.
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뭡니까? 말씀만 하시지요. 야, 내
야, 야, 죄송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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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
아, 아, 나, 나 쿨이었어.
아, 야. 죄송해도 지면, 지면 돼, 지면 돼.
어.
믿는 걸세. 확실하겠지. 보는 게 믿는 걸세.
소닉 존나 괴롭혀야겠다.
복수를 조심하게. 작업 완료. 내 눈은 뜨여 있네. 뭡니까?
아크메디 커버 온다.
우리를 기다리네. 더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지. 더 필요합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이쪽, 이쪽 priest 어버리시 없지 않나?
없어, 없어.
조언이 필요한가? 확실하겠지.
뭐 하는 거지? 친구?
조심하게.
얘 지금 정신 없어. wisp <laughs> 살리느라고.
믿는 걸세.
<laughs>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군.
걔 아처지.
아, 아처야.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조언이 필요한가? 울진의 복수여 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확실하겠지. 조심하게. 그렇게 하지.
아, 상대 오크가 있어요. 이게 오크 패는 맛이 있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이게 딱 삼 찍고 burrow 찌르기 하면은 웬만하면 게임 끝나거든?
개꿀잼이지.
보는 게 곧 믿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키퍼 그 상대 본진 쪽에서 문을 먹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군.
적당히 하고 합류해서 같이 여기 사냥 다 돌아.
운명이 우리를
탱크 싫어.
조심하게.
아, 이거 다시 줄게 그냥.
확실하겠지. 울진의 복수다.
내려간다. 좀 많았어.
뭡니까? 어디로 갈까요? 뭘 할까요?
어서 말하시오. 쟤 타워 있냐 본진에?
타워 있어. 수만 본진 타워 방금 지었어.
뭡니까?
야, 내가 너 거 부대정 풀었거든? 니가 커네?
아, 헌터스쿨 이제 짓네.
말씀만 하시지요.
나 적당히 형이 눈치 좀 그 주면 난 바로 빠질 거야. 아, 그냥 그냥 개패자. 그냥 내 본진 왔다.
네.
어. 이게 만들어야지.
말씀만 하시지요.
아, 들어가기 좀 그런데 나는.
어, 너 좀 그래.
뭘 할까요?
아, 씨발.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죠? 우릴 기다리네. 기꺼이 합조. 어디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네. 뭘 할까요?
이거 내가 더 괴로운 상황인 것 같은데요?
야, 못할 것 같으면 그 미리 콜을 잘해야 돼. 콜 싸움이야.
알겠습니다.
야, 너 그리고 그 헤드헌터 위치가 너무 안 좋아. 와서 일꾼 다 죽여야 되는데.
어디로 갈까요?
타워, 타워칸, 타워칸.
그렇고 뭘 할까요?
일단 얘는 끝났는데.
휴먼, 휴먼 돌아간다. 휴먼 돌아간다.
어, 야, 빼. 너, 너 헤엄 빼야지. 그럼 뭐해?
피를 볼
나, 나도 살기 바빴어.
야, 싸워, 싸워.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말씀만 확실하겠지.
쭉.
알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너 피언이 더 많이 살았지?
나 피언 다 살긴 했는데 내 본진이 거덜났어.
어, 일단 돌아가서 살리자. 얘 일꾼 다 죽였거든?
어.
할 수 있고 말고요.
내가 완전 박살났네.
얘도 마찬가지야. 근데 박사랑 똑같아. 얘 피언 하나 남았어.
형 만약 포탑 탈 거면 내 본진 타라.
어.
이거 나 홀도 살짝 위험해.
반드시 타야 될 때 얘기해.
조심하고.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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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라딘 내 거, 네가 꺼내.
어. 아, 좀만 더 알았으면 기다렸는데.
명을 내리게. 난 두렵지 않네.
포탑 탄다. 포탑 탄다.
얘, 얘가 오네, 얘가 오네. 오케이.
위험에 맞서게. 무슨 일이죠? 좋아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형, 나 자원 좀 주라. 골드, 골드가 없어.
도움이 필요한가요?
어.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합조. 더 필요합니다. 할 수 있고 말고요. 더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무슨 일이죠? 일하자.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명을 내리게. 네. 무슨 일인가? 전조를 위하여. 작업 완료. 기꺼이 합조.
사냥을 빨리 합시다.
더 필요합니다.
어, 그래.
끝났네.
어디 먹을까?
알겠네.
뭐 여기 먹을 수 있으면 이거 먹자.
어, 마나범목 없네 여기.
전조를 위하여. 더 필요합니다. 훌륭한 계획이네. 아무도 지나갈 수 없다. 더 필요합니다.
내가 잡고. 아, 나 암에 오네?
더 건설해야 명을 내리게.
먹어 먹어.
나, 나 제플린 사서 갔다 올게.
어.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너 이거 먹고 사냥할 때 쓰고.
더 건설해야 합니다.
같이 먹어야 돼 형. 같이 먹어야 돼.
작업 완료. 명령은 무슨 일인가? 준비가 끝났네. 좋네.
명령. 도움이 필요한가요?
씨발 고놀랐어.
작업 완료. 명을 내리게. 좋아요, 좋아.
네, 한동안 너 계속 자원 좀 많이 줄 테니까.
준비가 끝났네. 아무도 지나갈 수 없다. 할 수 있고 말고요.
누굴 처치할까?
좋네. 무슨 일인가?
힐링어도 형한테 줄걸.
계획이네.
아, 필요 없어, 괜찮아.
명령은 군주를 위하여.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필요합니다.
나무 좀 줘야 돼 형. 나무.
명을 내리게.
아무도 안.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무슨 일?
야, 이거 사냥하네.
난 다시
야, 세컨 풍문이다. 이거 spell dryad인 것 같아.
알겠. 명을 내리게.
스펠 들어?
기다리네.
준비가 끝났네.
아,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헤드헌터 계속 뽑는 게 맞나?
어, 맞지?
준비가
야, 나 이거 어떡하냐. 이거 못 도망간다, 이러면.
우리를 기다리네.
어, 포탈 없어? 오호.
필요한가?
생각을 잘못했다.
일인가?
거기서 걸리네.
명령은 더 필요합니다.
뜨여 있네.
금이 더 명을 내리게.
근데 쟤도 뭐 없어서.
믿는 걸세.
준비가 끝났네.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눈은
좋네. 알겠네.
조언이 필요한가?
족장이여. 명령.
운명이 우리를
싸움, 싸우면 이길 수 있나?
Dryad만 처리 가능하면 이기는데.
끝났네.
지금 human 봐봐. 세컨도 못 눌렀고 아무것도 없어.
이거 울프 계속 보내야겠다 저길로.
내 눈은 뜨여 있네.
명령은
야, 멀티 하려고 하네. 이거 정신 나갔네.
무슨 일인가?
저거 괴롭힐게.
야, 너 조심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랑 간격 맞추면서.
어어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령은
확실하겠지.
밑을, 밑을 파고들자, 밑을.
맞나?
준비가 끝났네.
아, 온다, 온다, 온다.
조언이 필요한가?
일하자 일.
뜨여 있네. 진격하라.
디스펠 줘.
돌격 준비 완료.
그냥 잡자, 이거 먹자, 이거.
필요한가?
어, 먹어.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입니까, 신관?
아이고. 아, 그냥 내가 큐 형한테 맡길게.
운명이 우리를
팔라딘 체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을 내리게.
아래쪽 계속 먹을게, 난.
어.
그렇게 하지.
형, 여기 스펠 브레이커 두 마리 돈다. 내 본진에.
기다리네.
어.
세 마리 돈다.
내 눈은
말씀만 하십시오.
보는 게 곧 믿는
아, 나 겁나 위험하다, 이거. 잠깐만.
그렇군.
명을 내리게.
안 죽겠지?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만 하십시오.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입니까? 준비가 끝났네. 무슨 일인가? 훌륭한 계획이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두렵지 않네.
내 눈은 뜨여 있네.
명을 내리게. 무슨 일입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눈은 뜨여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아이씨, 포탈 없네.
말씀만 하십시오.
가져야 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너가 막는 게 낫지.
우리를 기다리네.
갈게 그러면은 걸로.
내가 어차피 나이라고 일 대일이 안 돼, 싸움.
어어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갈게 지금.
어?
아, 포탈 없다.
믿는 걸세.
<laughs> 사가겠다.
조언이 필요한가?
연구 완료.
내 눈은 뜨여 있네.
샀어?
연구
어, 뭐야, 빠지는데 알아서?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러면 안 가도 되지.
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 삼 티어 되는데 우리도 타이니로 던질까?
뜨여 있네.
어, 던져. 던지고 견제 계속 해야 돼.
조언이 필요한가?
어. 다시 왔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진짜
내 눈은 뜨여 있네.
팝! 아, 잠깐만. 그냥 지금 포탈 타, 아, 빠진다, 빠진다.
조언이 필요한가?
아, 저게 애매하게 간 보네.
곧 믿는 걸세.
뭐야, 이거?
형 먹어, 아이템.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확실하겠지.
멀티 한번 찌르든가.
어, 지금 멀티 던지면서 멀티 찌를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디로 갈까요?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조언이 필요한가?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할까요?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 있네.
오오오오오.
형, 좀 빨라, 좀 빨라. 같이 가.
무슨 일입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곰 나온다, 곰 나와.
곧 믿는 걸세.
잠깐만, 나 블리자드로, 블리자드로 바꾸고, 블리자드 바꾸고, 블리자드
아, 그럼 이제 같이 합류해서 왼쪽에, 왼쪽에 찌를까?
운명이 우리를
바꾸고.
어, 어, 왼쪽으로 하자, 왼쪽.
기다리네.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십시오.
내 눈은 뜨여 있네.
형, 자원 많다.
어. 내가 힐스 살게.
어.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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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치자.
어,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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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 집중 멀다. 아씨, 아깝다.
조심하게.
히트하는데 날라갔네, 이제.
내 눈은 뜨여 있네.
야, 이거 아이템을, 어크를 좀 넘겨야 되는데, 너한테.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그렇게 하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 있네.
형이 어딨어? 집튼 일 좀 해줘. 집튼 일, 집튼 일.
나 마나 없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조언이 필요한가?
안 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 그래.
돈이 많은데 써야 돼.
음.
뜨여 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아, 씨, 아깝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저 뒷라인을 해결을 못해.
조언이 필요한가?
이거 shard mortal 있어야 될 것 같아.
확실하겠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너무 오래 걸리겠는데?
아니면 너가 디몰 뽑던지.
뜨여 있네.
디몰? 그럼 two barrack을 준비는 해볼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쟤 사냥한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디, 한번 시선을 끌긴 끌어야 되는데, 내가.
내 눈은 뜨여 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형, 여기 먹어.
내 뜨여 있네.
그거 지금 먹을 필요가 없어. 일단 한번 찔러봐 그러면.
나일 쪽 가려고, 내가.
야, 이거 아이템 어?
필요한가?
나일 쪽 가려고.
어, 나, 내가 그럼 여기 한번 갈게. 그 휴먼 앞마당.
조심하게.
아, 오케이. 저, 내가 끌 테니까 형님 한번 가, 그러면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멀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확실하겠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얘 저기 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이 휴먼이 근처에 있긴 해가지고 이거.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눈은 뜨여 있네.
늑대 안 보낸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 어.
힘을 사용해. 조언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좋네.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 있네.
작업 완료.
왜 날 못 이기냐, 이거?
내 힘을 사용해.
아, 날 못 이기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씨.
조언이 필요한가?
일꾼 싹 녹였다.
내 눈은 뜨여 있네.
너 남은 줄 수 있어?
그렇게 하지.
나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훌륭한 계획이네.
피 관리하면서 해야 돼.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 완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군.
아, 내가, 내가 나이랑 힘싸움이 안 된다, 형.
조언이 필요한가?
나도 병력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어.
돈, 돈 너무 많어.
조심하게.
지금 디몰 뽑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지.
준비 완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조언이 필요한가?
아, 에도 블리자드네.
내 눈은 뜨여 있네.
형, 지금 여기 한번 와줄래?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그렇군.
어, 고.
있습니다.
어. 얘 포탈 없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후문 잡게, 후문. 후문. 왼쪽에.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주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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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먼저. 포탄 줄까?
어, 그래.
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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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아크메이지.
확실하겠지. 어디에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아, 싸움 맞나 이거? 아,
나도 포탄 사긴 했어. 도와줘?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얘 좀 오버하긴 해.
작업 완료.
아, 이거 내가 근데 나일한테 지면 안 되는데.
조언이 필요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에 뜨여있네.
얘가 이거
있는 걸세.
울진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전을 박아주는데?
어?
필요한가?
진짜 너무 우클릭만 하는데?
망했어?
너무 우클릭만 한다고 영웅을.
아,
조언이 필요한가?
다행이네. 이쪽은 아슬아슬했어.
필요한가요?
울진의 복수를.
다디몰이다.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준비 완료.
나 그대로 휴먼 멀티 밀어버릴게.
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죠?
야, 던졌다 얘.
필요한가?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도 멀티 밀리겠다.
거의 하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 완료.
바꾸지 뭐.
어디에 숨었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쭉 밀고 들어가자. 너 포탈 있어?
어, 포탈 있어.
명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뭐야? 얘 영웅 죽었구나.
있습니다.
영웅 죽었네.
내가 파시오 이거 아이템 좀 줄게.
조심하게.
아, 왔다 왔다 휴먼 왔다.
나한테 쓸모.
조언이 필요한가?
어, 저 진화 안 돼. 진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확실하겠지.
준비가 끝났.
있는 걸세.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눈은 뜨여있네.
준비가 끝났네.
있는 걸세.
야, 이거 뭐 어떤 포 아니면 shockwave로 바꿔야 할 것 같은데. 아, 너무 좁아요. 나 뺄게.
나 빠질게.
메텍이야, 메텍.
내 눈은 뜨여있네. 졸진의 복수. 조언이 필요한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디몰 많이 죽었네.
뜨여있네. 무슨 조심하게.
얘 디몬 안 뽑아도 될 것 같은데?
뽑지 마.
무슨 일이죠?
어, 내가 못할 뽑.
아, 오케이, 오케이.
조언이 필요한가?
야, 디몬 근데 공삼업이지?
공 이업이야. 나 업그레이드 못했어. 남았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도 이제 자원이 여유가 없어서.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야, 늑대 좀 사방을 뿌려봐. 내 메텔 운영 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응, 응.
조언이 필요한가?
졸진의 복수를 기꺼이 합조.
내 눈은 뜨여있네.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인가?
조언이 필요한가?
야, 우리 자원 끝났어.
준비가 끝났네.
나, 나 구백오십 남았어.
할 수 있고 말고요.
보는 게 곧
도움이
너 멀티 다시 하자.
믿는 걸세.
필요한가요?
어.
내가 사줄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눈치 봐서 해야 돼. 타워도 웬만하면 박을 수 있으면 박아.
내 눈은 뜨여있네.
그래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쪽에 할까? 아니면 이쪽에 할까?
너 맘대로 해, 그거는.
기꺼이 합조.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전열을 위하여. 좋아요, 좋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가운데에다 할게.
무슨 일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끝났네.
조언이 필요한가?
알겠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을 내리게.
그렇군.
명령을.
야, 이거 힐 삼 스킬 찍을까?
뜨여있네.
오라 찍는 게 나을라나?
오라가 나을 것 같은데.
믿는 걸세.
좋네. 작업 완료.
형, 무리야, 무리하지 마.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
무슨 일이죠? 네. 일하자.
내 눈은
도움이
자, 포탈로 빠졌어.
뜨여있네.
필요한가요?
조심하게.
아마 지금 엄마 나무 옮긴 것 같거든?
조언이 필요한가?
어, 옮기고 있어. 아, 하나 잘렸네.
내 눈은 뜨여있네.
제플린 살아있네. 오, 쟤 오래 산다.
그렇군. 확실하겠지.
무슨 일이죠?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도움이 필요한가요?
나 이거 아까 남겨놨던 거 잡고 옷 찍어야 되겠다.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게 하지.
무슨 일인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죠? 금광이 고갈되었습니다.
금강 고갈됐다잉.
완료. 할 수 있고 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탈 나오고 있어?
하나.
다음 먹잇감은
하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구지?
오십이 안 왔다, 인구수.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쟤 둘 다 멀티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조언이 필요한가?
아까까지는 하나 먹고 있긴 했어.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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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보는 게 곧
나 바로 뒤에 왔어.
어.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파워 완성 딱 되는 타이밍이어서 좋다.
다행이네.
조언이 필요한가?
아, 키퍼 노출되다. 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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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퍼 보여? 키퍼?
근데 보여도 너 혼자 잡아야 되는 거 알잖아.
내가 잡을게. 아, 내가 잡을게.
어.
와, 나 앞라인 그냥 녹네, 곰한테. 블리자드가 녹이는구나.
어우.
야, 피니시 조심. 힐가유.
왔어유.
와.
살짝 빼. 어. 힐, 힐 봐줘. 오케이.
아, 나 쿨이야, cool, cool, cool.
아, 오케이, 오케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 진짜 블리자드 존나 아프네.
상대도 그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아크메지 볼게. 와우, 방금 빨랐어. 야, 씨, 못 살았어. 못 죽였어.
야, 나 뒤 봐줘야 돼, 뒤 봐줘야 돼. 마킹 봐야 돼, 마킹. 나 팔라 없어, 팔라 없어. 강제일 러크도 있거든?
어, 어.
아크미지 뭐야, 아크미지.
아깝다. 나 힐 봐줄게. 오케이.
아.
아, 우리 이렇게 힘들게 이기냐? <laughs> 우리 이렇게 힘들게 이겨.